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현대중공업입니다. 자, 현대중공업 일단 뭐 실적부터 체크해 보면 이제 슬슬 흑자 전환의 그런 기조가 보인다는 거. 자, 작년에 8천억 영업 적자를 냈었고요. 올해도 일단은 뭐 적자가 일단 확실시 됩니다. 1, 2분기 합해서 적자 폭이 3,200억 정도 됐고요. 자, 근데 3분기에 흑자를 전환을 했어요. 143억. 자, 그리고 4분기도 무난하게 흑자 전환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적자폭은 많이 축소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좀 본격적인 흑자 가능성이 좀 높죠. 워낙 지금 수주들도 좋았고 우리나라 중공업이. 그리고 일감이 많은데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로, 그리고 선가, 그러니까 배값도 올랐기 때문에 이제 지금 수주 받은 것들을 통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영업이익은 플러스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일단 현대중공업은 한국조선해양에서 일단 나왔죠. 자, 물적 분할로 또 삼호중공업, 현대산업 삼호중공업도 IPO를 했어야 되는데 일단 한국조선해양 모 회사죠. 일단 반발로 일단은 약간 delay 됐습니다. delay 됐다기보다 안 될 가능성이 높죠. 뭐 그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STX가 이제 한국조선해양이 인수를 타진하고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뭐 현대중공업하고 이제 한 배를 타게 되겠죠. 이런 시너지 효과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그죠? 자, 뭐 우리나라 거대 공룡, 현대중공업이 뭐 압도라고 볼 수 있죠. 예전에 대우조선해양이랑 양대 라이벌 구조는 지금은 아니죠. 지금 거의 단독이기 때문에. 자, 포지션 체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시총이 10조예요. 10조짜리인데 10조에서 이탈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자, 얘는 10조를 지금 유지하고 있다는 것도, 뭐 이런 것도 상당히 좀 관계가 있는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수급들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자, 보면 어때요? 지금 상당히 잘 버티죠. 자, 여기만 잘라서 보면 최근에 여기서 이렇게 그나마 안정적으로 하는 애들도 없어요. 상당히 좀 불안정하죠. LG에너지솔루션 어제는 반등했지만 보세요. 같은 기간 쭉 내려왔죠. 삼성전자도 힘은 못 쓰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때요? 밑에 바닥에 가 있죠. 근데 현대중공업 대형주치고는 지금 포지션 체크 상당히 잘 방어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것들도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계 지금 계속 플러스로 잡히고 있어요. 자, 뭐 30거래일, 20거래일로 축소를 해도 계속 순매수세를 보이고 있다. 자, 초반에, 상장 초반에는 좀 불안정한 흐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기 다지는 구간이 상당히 있었어요. 그리고 슈팅 한번 나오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꺾이는데 이게 확산형이 아니라 어때요? 이게 수축형으로 바뀌었죠. 수렴형으로. 근데 여기서 수렴형에서 여기서 이탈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이탈은 현대중공업의 문제가 아닌 수급의 문제, 즉 시장의 위험, 리스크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때 올라가던 종목들은 다 좀 솔직히 좀 이상한 종목들이 많이 올라갔죠. 2차전지 빼고 좀 비정상적인 업체들이 많이 올라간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테마하면 우르르 쏟아지죠. 테마에. 근데 중공업은 테마라기보다는 사실 좀 끈기가 있어야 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좀 바닥에서 사놓으시면 좀 봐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현대중공업은 중기 목표가 14만 원 정도를 일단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추세 있죠. 여기 수렴형에서 가다간 추세 끝자락 14만 원 1차 목표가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시너지 효과들 나온다면 뭐 STX랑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내년에 진짜로 실적 뭐 수주는 지금 몇 년, 3년치 일거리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 받아놓고 이제 시장도 어느 정도 침체를 좀 이겨낸다면 15만 원 돌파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자, 뭐 신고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자, 역시나 조선주답게 좀 수주가 들어오면 뭐 매출도 크고 영업이익도 크게 나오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자, 내년에는 10조가 넘을 가능성이 있어요. 매출이. 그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매수 포인트는 자, 이 12만 원에서 11만 원 사이가 1차 매수인데, 그래도 이제 12만 원 돌파했다 사는 것보다 이제 좀 깔아야 되는 이유는 시간 때문에 그래요. 이게 막 둔탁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당분간은. 그래서 가능한 한 11만 5천 원 정도로 1차 매수, 11만 원 깨지거나 혹은 지지 확인하시고 2차 매수, 요 정도 매수해 두시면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좀 흘러내린다고 해도 욜로 라인으로 복귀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대중공업 좋은 이슈들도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일감이 어느 정도 확보돼 있다는 거. 물론 경기는 타기는 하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재무를 구축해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현대중공업 매수가와 또 매도 포인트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